Hi, everyone. 유년부 예배 나온 친구들 안녕. 그거 뭐지? 에티, 에, 에티, 1번 예배 시작 5분 전, 2번 단정 바른 복장, 3번 예배 자리 주변 성경 책, 4번 예배 시작되면 바른 자세, 음식은 안, 5번 예배 마치면 은혜 나누고 하나님 감사하면 돼. 오, 안녕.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우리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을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5,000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예수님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5,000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유년부 친구들 온라인으로 유년부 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리고 일주일 동안도 건강하게 지켜주심도 감사드립니다. 지난 일주일을 돌아볼 때 저희들 알게 모르게 지은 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시간 예수님의 보혈로 저희들을 깨끗하게 씻어주셔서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게 도와주세요. 이 시간 예배 드릴 때 옷도 단정하게 입고 왔다 갔다 하지 않고 딴짓하지 않고 예배에 집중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게 도와주세요. 말씀을 잘 듣고 마음에 새겨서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자녀로 착한 행실과 믿음으로 다른 친구들에게 본이 되게 도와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손바울 전도사님께도 성령의 충만함 더하셔서 우리 유년부 친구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 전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새로 오신 손바울 전도사님과 우리 유년부 친구들과도 주님 안에서 즐겁고 행복한 만남 되게 도와주세요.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교회에서 예배 드리게 도와주세요. 혜성교회 언더우드 기념관도 안전하게 빨리 완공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유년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Hi everyone! 일주일 동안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잘 지냈나요? 혹시 우리 처음에 나와서 예배 에티켓을 알려주었던 폴래쉬를 기억하나요? 맞아요. 폴래쉬는 나무늘보여서 말이 엄청 엄청 느리죠? 어떤 친구들은 너무 답답해서, 너무 느려서 답답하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만약 폴래쉬가 오늘 설교 말씀을 전한다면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몇 시간이나 드려야 하기 때문에 전도사님이 대신 말씀을 전해주도록 할게요. 우리 플래시는 맨 처음 시간 그리고 광고 시간 또는 현장 예배가 되면 또 볼 수 있는 기회와 찬스를 드리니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합니다. 예, 부탁해요. 혹시 지난주에 말씀을 기억하고 있는 친구 있나요? 지난주에 아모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이 따라야 하는 기준이 있다고 말했어요. 집을 짓는 목수, 띠디, 양을 치는 목자였던 아모스. 그 아모스를 하나님이 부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로 세우셨죠. 부유했던 북이스라엘에서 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가난한 사람들의 세금을 왕창 걷었던 사람들. 그리고 법정에서 뇌물을 주어 불의한 재판을 했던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이 나쁜 사람들이 하는 나쁜 일들을 다 어떻게 하셨죠? 다 지켜보시고 화가 많이 나셔서 너희가 멸망할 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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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다 라고 심판의 메시지, 멸망의 메시지를 하셨죠. 멸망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람이 따라야 하는 기준, 뭐죠? 기준을 지켜야 한다 했는데 뭐죠?
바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억울한 사람들을 보살펴주는 옳은 일을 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것만이 아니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옳은 일, 성경에서는 의라고 하죠. 의. 결국 의로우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이 따라야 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라는 거죠. 우리 친구들은 먼저 예수님을 잘 믿고 주변에 어려운 친구들이 있으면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도와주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로 전도사님과 함께 약속해요. Promise! 자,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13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잠깐 화면에서 눈을 떼고 각자 성경을 찾아서 우리 함께 말씀을 또박또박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를 위해 세운 나의 계획을 내가 알고 있으니 내가 너희에게 재앙이 아닌 희망이 넘치는 미래를 주려 한다. 너희가 내 이름을 부르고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어주겠다. 너희가 온전한 마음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날 것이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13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거예요. 오늘은 또 어떤 흥미진진한 하나님의 말씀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말씀 들을 준비가 되었나요? Are you ready? Okay, let's go go go! 아, 잠깐! 우리 친구들은 별명을 가지고 있나요? 전도사님은 초등학교를 다닐 때 별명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바둑이에요. 왜냐고요? 바둑을 잘 둬서가 아니고 전도사님 이름이 바울이잖아요. 그래서 친구들이 바울? 와, 멍멍 이름 같다 하고 바둑이라고 전도사님을 놀렸어요. <laughs> 우리 친구들도 별명이 하나씩 있나요? 우리 친구들의 별명이 무엇인지 궁금해요. 우리 친구들 별명이 무엇인가요? 아, 우리 친구들에게도 정말 여러 가지 별명들이 있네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예레미야라는 선지자에게도 별명이 하나 있었대요. 우리 함께 예레미야의 별명이 무엇인지, 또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었는지 알아보러 진짜로 go go go!
예레미야는 베냐민 지파 땅 아나돗에 살던 제사장 hil기야의 아들이에요. 예레미야가 말씀을 막 전하기 시작했을 때는 유다 나라가 아주 아주 평안했대요. 왜냐하면 주위의 강대국들인 갈대아와 앗수르가 서로 강하게 되려고 세력 다툼을 하며 싸우고 있었거든요. 그들은 남유다에는 그래서 관심이 없었대요. 그 덕에 남유다는 평화로운 나날들을 보낼 수 있었지요. 예레미야가 살던 시절에 남유다 왕이었던 요시야라는 왕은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노력했어요. 힘썼어요. 그는 우상들을 제거하고 성전을 깨끗하게 수리하기도 했지요. 하지만 요시야 왕이 죽고 왕이 되었던 다른 왕들은 새롭게 왕이 되자마자 이제 다시 우상을 섬기고 다시 하나님의 성전을 허무는 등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나도 나쁜 일들을 많이 했어요. 남유다는 그래서 훗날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의해 멸망당하고 말지요. 아이고, 애구머니나. 하나님이 선지자로 부름받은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백성이 두 가지 죄를 지었다. 그들은 생명수 샘인 나에게서 멀리 떠났고 스스로를 위하여 우물을 팠다. 그러나 그것은 물을 담지 못하는 터진 웅덩이다. 예레미야는 남유다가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멸망당할 거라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도록 이 사실을 알렸어요. 여러분, 회개하세요! 회개하세요! 하나님께 돌아오세요! 그는 늘 백성들이 우상숭배로 인한 자기들의 죄를 깨닫게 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래서 12번이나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기도 했지요. 하지만 여전히 백성들은 죄를 짓고 살았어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늘 마음이 답답하고 아팠지요. 얼마나 유다 사람들의 마음이 딱딱한지 아무리 말을 해도 소용이 없었어요. 그래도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계속해서 간곡히 부탁했지요. 여러분, 이제 악을 그만 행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우상을 버리셔야 합니다. 이렇게 백성들을 위해 목숨을 걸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결코 예레미야의 마음을 알아주지 않았어요. 게다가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고발해서 감옥에 갇히기도 했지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했음에도 억울하게 감옥에서 고통스러운 시간을 홀로 보내야만 했어요.
심지어 예레미야는 성전을 관리했던 감독관이었던 바스훌이라는 사람에게 모욕과 아픔을 당하기도 했지요. 그는 이제 예레미야가 목이 아프도록 회개하라! 라고 외치는 그 소리들이 귀에 거슬려서 인상을 쓰고 그를 지켜보았어요. 그런데도 계속해서 예레미야가 회개하라는 메시지를 선포하자 결국 예레미야를 성전으로 끌고 왔지요. 그리고는 예레미야를 매로 사정없이 때렸어요. 그리고 성전에 있는 문 위층 나무고랑을 연결하여 예레미야의 목을 채워두었지요. 다행히도 다음날 풀려나긴 했지만 예레미야에게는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시간들이었어요. 친구들, 예레미야의 이야기를 지금 잘 듣고 있나요? 친구들, 그렇다면 예레미야의 이때의 마음은, 이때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어땠다고요? 맞아요. 예레미야는 너무너무너무 슬펐어요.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그래서 예레미야서 뒤에는 예레미야 애가라는 책이 있는데요. 여기서 애가라는 뜻이 바로 슬픈 노래라는 뜻이래요. 예레미야는 매일 밤을 눈물로 지새웠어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내 마음도 알아주지 않아. 하나님, 저는 너무 슬퍼요. 너무 슬퍼요. 하나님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자신을 위해 운 게 아니라 유다 나라 사람들, 유다 나라 백성들을 위해 눈물을 흘렸던 거예요. 친구들, 그래서 예레미야의 별명은 무엇일까요? 바로 선지자긴 선지자인데 백성들을 위해 눈물을 하도 많이 흘려서 많은 사람들이 그를 땡땡의 선지자라고 불렀대요. 어? 벌써 답이 나온 것 같은데요? 예레미야의 별명은 바로 눈물의 선지자! 예, 눈물의 선지자였어요. 이렇게 예레미야가 눈물을 흘려가면서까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이유는 남유다가 멸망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어요. 그러나 백성들은 예레미야의 말을 들었나요? 듣지 않았나요? 듣지 않았어요. 심지어 성전을 관리했던 바스훌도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고 오히려 예레미야를 모욕하고 감옥에 가두고 때렸죠.
친구들, 오늘 우리 주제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 함께 화면을 보면서 전도사님과 함께 또박또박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를 위해 세운 나의 계획을 내가 알고 있으니 내가 너희에게 재앙이 아닌 희망이 넘치는 미래를 주려 한다. 너희가 내 이름을 부르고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어주겠다. 너희가 온전한 마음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날 것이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13절 말씀. 아멘. 맞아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재앙이 아닌 희망이 넘치는 미래예요. 그러니 오늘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던 남유다 백성들에게 결국 멸망이 찾아왔다면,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마음에 잘 새기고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하면 희망찬 미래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말씀! 우리의 희망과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무나도 유명한 요한복음 3장 16절부터 17절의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사랑하여 독생자를 주셨다. 이는 누구든지 그의 아들을 믿는 사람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해 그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이 아니라 자기 아들을 통하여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아들을 보내신 것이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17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이유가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셨다는 사실. 하나님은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백성들을 위해 눈물을 흘렸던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처럼 예수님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눈물을 흘리셨어요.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멸망이 아니라 희망찬 미래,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거라는 사실을 우리 하나님이 promise 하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요.
자, 우리 한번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 오늘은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셨어요. 그 이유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죠. 백성들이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만약 들었다면 남유다는 멸망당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백성들은 예레미야의 말을 듣기는커녕 어떻게 했죠? 예레미야를 욕하고 감옥에 가두고 때렸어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백성들을 위해 날마다 울었는데, 그래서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죠. 하나님은 우리 유년부 친구들과 세상 모든 사람들이 멸망당하는 것을 원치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세상을 그리고 세상에 사는 사람들을 너무너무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누구를 주셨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희망찬 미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어요. 와우! 이 시간은 우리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게 재앙과 멸망이 아닌 영원한 생명, 희망찬 미래를 주신 우리 예수님께 감사하며 우리를 기다리는 하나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부르고 찾으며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우리 함께 기도하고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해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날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 날 찾으시는 주님의 사랑, 내가 주님께 가까이 가길 주님은 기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유년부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들, 하나님께 나오는 자들을 내쫓지 않으시고 항상 사랑으로 품어주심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실 예수님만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하나님만 찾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의 구주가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